자, 반갑습니다. 랜드멘토 TV입니다. 자, 반값 토지 경매, 개발 호재 지역, 입지가 좋은 곳, 미래가치가 있는 곳. 랜드멘토에서는 계속해서 내년 4월 달까지 위기가 기회라는 타이틀로 계속해서 자료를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 2탄 서생입니다. 울산의 간절곶 쪽 서생지역에 여러분들 물건을 제가 오늘은 또 하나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울산 울주군 2040 중장기 발전 전략 핵심 과제 발표해가지고 울주군 남부권의 10만 신도시를 만든다. 울주군수가 이렇게 인구 30만 목표 투자 본격하신다. 남창 망양 덕하 일대 집중 개발한다. 서생지역은 해양관광단지로 조성한다. 54만 평이죠. 그걸 2025년까지 조성하기로 했다. 그렇죠. 남울주 지역에는 또 150에서 200평상을 가지는 군립의료원을 설립할 계획을 가진다. 요즘 그래서 이제 이쪽이 뜨는데요. 이제 여기 보면은 착수 보고회를 했고, 이제 마지막 이제 최종 보고회까지 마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진하 해수욕장에는 이제 해양 레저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간절곶까지는 해양 관광이고요. 서생의 이제 쪽에는 이제 숙박, 먹거리, 쇼핑 등으로 이렇게 분리를 해놨는데, 여기 54만 평의 서생 관광단지 사업이라 그럽니다. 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지금 체크해놨죠. 자, 넘어갑니다. 요 사업을 이제 하는데, 진하 해수욕장 쪽에서의 이제 오늘 제가 이야기한 진하 해수욕장 쪽에 매물이 나와 있는데, 경매로 그 지금 이제 요렇게 이제 이렇게 해상 케이블이 약 한 3km 정도에서 송도 같은 이런 해상 케이블카를 만든답니다. 그게 이제 서생 및 지역 발전 지원 사업에 용역이 되어 있는데, 그게 요겁니다. 예. 명선도의 앞에 있는 여기서, 그렇죠. 간절곶 근린공원까지 약 3.1km를 이렇게 해상 케이블카를 만든다고 합니다. 여기 진하 해수욕장이거든요. 그럼 오늘은 이 부분에 경매가 지금 상업지역하고 주거지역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낙찰이 유찰이 좀 되고 경쟁력 있는 물건이 있는데, 그것도 한 3개 정도를 집중해서 오늘 또 봐드리겠습니다. 해양 레포츠센터가 있는 간절곶 쪽을 제가 봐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진하, 여기 보세요. 진하 해수욕장입니다. 여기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명선도가 요게 지금 명선도입니다. 요게 명선도고, 요게 이제 상업지역인데요. 상업지역인데 지금 요 명선도에서 이 앞쪽에서 이렇게 근린공원, 그러니까 간절곶 근린공원까지 해상 케이블카가 간다는 거고요. 요 부분이 이제 해화강인데요. 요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 요트 이제 하고 이렇게 이제 마리나 시설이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 지역 안에 상업 지역에 물건이 하나 나와 있네요. 3억 5천에. 그리고 지금 주거 지역에 또 물건이 나와 있고요. 이 세 건이 나와 있는데 이걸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상업지역부터 한번 볼게요. 상업지역에 자, 주소가 진하리 74-5번지입니다. 자, 이 물건은 105평인데 이제 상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사건 번호가 울산 6개의 2023 타경 1717입니다. 자, 물건을 제가 세 건을 동시에 그 지역별 보기 때문에 사건 번호, 물건 번호 불러주고 이런 게 있다는 것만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제 딱 반 떨어졌습니다. 절반 떨어졌습니다. 감정이 지금 670만 원 나온 건데 절반 떨어졌으니까 이제 340만 원 정도 되겠네요. 600만 원대 팔리는 이제 이게 매매되는 그런 지금 현재 이 상업지역 땅이 300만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평수는 108평이고 나대지입니다. 예, 이제 지금 7억 3천이 3억 5천 800까지 떨어졌습니다. 진하리 74-5입니다. 지역은 상업지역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리 보세요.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이고 사거리 코너네요. 그렇죠. 사거리 코너입니다. 여기가 해상 케이블카가 여기서 지나가는 겁니다. 이 시작이 요 지점부터 시작하겠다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이 명선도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요 지역에 카카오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카카오맵을 보면서 그 주변에, 자, 바닷가 쪽에 가깝고요. 그리고 이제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로맵을. 자, 이렇게 여기는 반대편은 지금 숙박이 요겁니다. 요거 지금 보이는 요 부분에 이게 109평입니다. 지금 보이는 요 부분 있죠. 요겁니다. 땅은 지금 반듯하게 잘생겼고 이게 지금 감정가의 50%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이 정도의 바다가 바로 앞이잖아요. 그렇죠. 여기 송림이 있고요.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앞으로 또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는 도시인데 지금 현재 절반 떨어졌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요. 사건 번호가 2023 타경 1717입니다. 자, 다음에 주거지역에 또 물건이 나와 있는 게 있네요. 주거지역입니다. 자, 상업지역이 아니고 요거는요, 진하리 418의 4번지입니다. 자, 그리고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1861입니다. 사건 번호가, 물건 번호가 이제 그렇고요. 자, 상세하게 보겠습니다.
자, 이 물건이 지금 201평인데요. 6억 5천에 감정이 됐고, 평당에 그러면은 평당 322만 7,190원에 지금 감정이 됐는데, 요거는 한 번 유찰이 됐습니다. 이 물건은. 그러면 이제 지금 한 번 유찰되어 있습니다. 이 물건은. 그러면은 지금 이제 실수요자면 들어가도 좋고, 그렇지 않으면 한 번 더 떨어지기를 바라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4억 5,542만 1,000원인데, 제 같으면은 한 번 더 떨어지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필요에 의해서 들어가셔도 좋다. 그거는 객관적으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이 물건이 있습니다. 사건 번호가 2023-1861입니다. 주거지역의 대지입니다. 이 물건이. 자, 그리고 요 지금 이제 카카오맵으로 한번 또 주변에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자, 뭐 현황을 보면은, 자, 요렇게 주거지역인데, 요렇게 지금 현재 위성에서 보면요, 이제 나대지입니다. 나대지. 자, 요게. 자, 속땅입니다. 큰 도로에서 속땅입니다. 이렇게 돕니다. 예, 요겁니다. 요거. 요거 지금 현재 보이는 요건데, 주변이 현재는 이렇게 바다 앞에 있지만은 주변은 현재는 아직까지 정돈이 좀 덜 돼가 있는 그런 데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떨어질 거다라고 반드시 좀 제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주변이 아직까지는 정돈이 덜 돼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2000이네요. 2000. 아주 뭐 이거는 뭐 도로도 이제 2000인데 진하리 304에 다시 3번지인데 2023 타경 106650. 아, 깁니다. 자, 이런 물건이 지금 나와 있는데 2,400만 원이네요. 그럼 이거는 뭐냐? 지분인데 7평입니다. 7평. 7평을 지분 등기되어 있는 건데 지금 이런 건데 지금 제가 지금 요겁니다. 요거. 그리고 이제 카카오맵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카카오맵을 보면은 일단은 땅이 어떻게 생기는가는 알아야 되니까. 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그냥 소액인데, 네, 지금 뭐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이 땅이네요. 이거 컨테이너 있는 거. 여기서 7평을 지분으로 매매 나왔습니다. 자, 뭐 저 같으면 이런 거 뭐 골치 아프게 몇 평 됐다는 거 이런 거는, 그런데 일단은 지분으로 해서 총평수가 몇 평이냐면은, 예, 그게 중요하거든요. 예, 전체가 152제곱미터입니다. 예, 전체가 152제곱미터니까 여러분들 그 중에서 7평이 이제 23제곱미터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요 물건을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은 제가 서생면 진하리 쪽에 이제 요즘 좀 뜨는 지역인데 반값으로 떨어진 상업지역과 주거지역 1차 한번 떨어진 물건, 그걸 한번 더 떨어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상업지역은 이번에 들어가셔야 되고요. 주거지역은 한 번 더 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뭐 2천만 원짜리 2천만 원 저거는 뭐 제 스타일이 아니니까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사기 전에 팔기 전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제게 물건을 반드시 상담 받으시고, 또 오늘 제가 방송한 부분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제가 디테일하게 이제 방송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워낙 지금 해야 될 게 많으니까 각 지역별로 센터별로 어떤 게 있다, 어떤 게 있다, 어떤 게 있다, 하지 마라 해라 이런 거 정도는 제가 주관적, 제가 객관적인 생각에서만 여러분들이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들은 이제 판단해서 하셔야 됩니다. 똑똑한 건 여러분 <laughs> 똑똑하니까 판단해 주시고, 또 혹시 궁금하시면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제 의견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방송이 좋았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하면서 오늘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